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인터넷이 되는 컴퓨터를 이용하여 와이파이 존을 만드는 손쉬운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직장에서나 학교, 도서관 등 인터넷이 가능한 공간이라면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알아두시면 유용하실 겁니다. 그럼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아볼까요? 먼저 여러분이 준비해야 할 준비물이 하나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잘라진 USB처럼 생긴 와이파이 동글이라는 것입니다. 인터넷으로도 쉽게 구입할 수 있고 다이소에서 5,000원이면 살 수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? 자, 이 와이파이 동글을 준비하셨다면 이제 절반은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준비한 와이파이 동글을 컴퓨터 USB에 꽂아주세요. 그 다음 컴퓨터 우측 하단부의 네트워크 아이콘을 클릭하면 화면처럼 모바일 핫스팟이라는 메뉴가 보이실 겁니다. 그걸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핫스팟이 활성화가 되죠? 거기에서 설정으로 들어간 뒤 네트워크 정보 편집에 들어가서 네트워크 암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네트워크의 이름과 암호를 잘 기억하여 여러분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으로 와이파이에 접속하면 되겠죠? 오늘은 인터넷이 되는 컴퓨터를 이용하여 핫스팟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